자, 원앙대 기마요. 진마, 면포에. 자, 어떨까요? 그 제가 차기를 한번 열고요. 자, 면포에 장군에, 자, 진마고요. 아, 여기 차가 터프하게. 자, 보죠. 자, 상이 뜨면 그 왠지 그 중앙 그 졸이죠. 그렇죠. 자, 궁합을 그 맞추기 위해서 그 차랑 궁합을 그 맞추기 위해서 상이 떠보자. 그 제가 후수인데 그 먼저 선빵입니다. 자, 그리고 상이 뜰까? 아니면 그 여기 차가 한번 그 나갈까? 어, 두 가지 보고 있는데. 자, 상이 뜨면 어떻습니까? 자, 조를 거는 형태. 아, 조는요? 자, 이수 의미는 글쎄, 그 조는요? 잡았을 때. 자, 지금같이 상을 이렇게 자극 주면은 그, 자, 만 번 걸고 싶네요. 예. 그리고 여기 차가 터프하게. 자, 상대도 분명 그 상이 뜨고 공격수단 볼 텐데요. 여기 상을 이렇게 걸게 되면은 자, 대응수가 나올 텐데요. 야, 그 참신하게 이렇게. 자, 차기를 일단 열겠습니다. 그리고 자, 기포 자체가 기포가요. 자, 선수가 된대요. 자, 사가 잡히고 그 장군 그 선수가 되죠. 그러면은 자, 기포가 일단 자, 무난하겠죠. 아, 대차. 자, 물론 그 대차고 그 둘 수도 있는데요. 예, 대차 통해서 주도권 잡아봐요. 자, 강력한 나이트 한 방에 그 아직 그 차가 하나 더 있죠. 자, 상대 이선이 되고요. 그렇지. 그 마가 그 맞긴 한데. 자, 이렇게 자, 상대 말을 걸면은 맞아요. 그 마가 피하면 소중한 사가 잡히고 그렇게 형태가 되니까요. 자, 상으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마도 자, 터프하게 나와서 자, 공격수단. 자, 마는요. 아, 이게 실수 같긴 한데, 자, 그렇긴 한데, 자, 알고 보면요, 그 마냥 또 그렇지가 않습니다. 자, 잡아요. 그 상이 그 뜬다요. 여기 상에 포를 걸고, 자, 포가 움직이면 여기 상한테 차가 잡히는데, 자, 그 알면서, 그 근데 그 알면서요. 자, 당해 드릴게요. 잡았을 때 그 상입니다. 그렇죠? 자, 기세죠? 여기 마가 자, 뜨고 나서, 자, 포는 그 어쩐지 할 수가 없고요. 예. 자, 그리고 자, 이거 한 수가 자, 그 궁금해요. 그 왠지 자, 우리 차가 면자리를 그 노렸을 때 자, 살을 올린다 이런 그 느낌. 그 느낌 알아요. 그 다음 수 뭐예요? 자, 태양임. 자, 선파워 나이트 한 방에? 어? 그 실수 아니에요? 자, 풀파워 엘브 한 방에? 포! 후고 있습니다. 절묘하게. 자, 포장군에 그 막을 수가 없죠. 자, 궁이 그 중앙인데 그 절묘하게 그 마장이라. 자, 켜옵니다.